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제 여기 사이드 뱅 앞머리를 좀 잘라보려고 해요. 아, 무섭다. 무서우니까 조금씩 잘라야겠다. 머리는 금방 기르겠죠? 아, 어떻게 자르는 건지 몰라. 한 번도 앞머리를 안 잘라가지고 모르겠네. 일단 이만큼 잘라볼게요. 에? 잘랐다. 그래도 고데기를 켜서 원래 이렇게 앞머리 조금씩 하는 거 맞나요? 잠깐만. 완전 망했는데? 원래 이런 거야? 약간 이마가 짧아가지고 좀 더 잘라야겠는데? 이 정도면? 좀 더 잘라보겠어. 이렇게 막 발랑발랑 뒤집어 까진다. 어떡하지? 잘랐다. 원래 앞머리가 이런 건가? 앞머리 있는 사람 좀 알려줘봐요. 물로 적셔 와볼까? 물로 적셔서 다시 와볼게요. 뭔가 망한 것 같아. 다시 적셔서 왔습니다. 오! 된 것 같아. 대박. 좀 된 것 같은데. 아, 근데 조금 더 동생한테, 동생 오면은 다듬어 달라고 해가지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. 지금, 지금 제가 손보면 망칠 것 같으니까 성공한 건지 모르겠네. <laughs> 안녕.